근데 이게 내가 느끼기에는 썸 탈 때 가장 많이 썸이 깨진 이유 중에 하나야. 뭐냐? <laughs>
전남친이 같은 게 없어.
이제 파이팅! 진짜 그럼 님 모쏠이에요? 몇 살인데? 에이 거짓말! 전남친 없는 사람이 어딨어 이상해. 설마 성인이 투표해보자고? 모쏠 한번 비율 볼까요? 2주는 모솔로 봐, 그냥 솔로로 봐. 양심에 맡기세요 그냥. 모솔이 생각보다 많은데? 자, 모솔 17분. 이 중에 성인 있나요? 성인? 나와봐! 이 중에 성인 없어? 한 명씩 물어본다. 한거민님! 안녕하세요.
서참.
혹시 모태솔로신가요?
예.
아, 님 전에 연애 따지 않았어요? 님 전여친 있지 않았어?
전 여친 없었는데요.
없었어요? 에 대해서.
썸만 타다가 끝나고 키키읒.
그래요? 그러면은 썸만 타다가 끝난 이유가 뭔가요?
말 잘못해서.
돌아봤을 때 말을 뭐 어떻게 잘못하셨는데요?
뇌절까지 이끌어서 그런 거 아닌가 키키키읒.
뇌절까지 이끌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요? 뇌절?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좀 궁금해서 그래요.
만나고 싶다고 뇌절치기도 해서
아, 뭔지 알겠다. 부담을 줬구나. 뭔가 차단.
차단 당하고 끝나서 키키읒.
근데 이게 내가 느끼기에는 썸 탈 때 가장 많이 썸이 깨진 이유 중에 하나야. 뭐냐? 상호간에 호감이 있는데 한쪽이 갑자기 이제 갑자기 이제 풀악셀을 팍 푸숑 이러고 나가버린 거야. 이제 그렇게 나가갖고 이제 사고가 난 거거든요. 슈! 이제 예를 들어 그런 관계지. 이제 이 사람에 대해 알아가고 있어. 이제 연락한 지 일주일 차. 뭔가 호감이 어느 정도 생겼지만 이 사람에 대해 잘 몰라. 한 번 만났어. 근데 갑자기 나도 좋아. 갑자기 이 남자 뭐지? 자, 그 다음 볼람바다 일로 와. How old are you?
13살.
아이! 자, 20살 본친남님!
물음표.
자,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예, 본인이 모솔인 이유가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고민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애초에 여자랑 말 섞어본 적이 없어서.
한 번도? 아니, 그럴 순 없잖아요. 남중 남고 공대를 나오지 않은 이상.
공적인 익 빼고는 딱히.
공적인 관계에서도 뭔가 썸증이 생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혹시 그런 거는 본인이 노려보시지 않은 건가요?
여자보단 게임에 더.
아, 혹시 게임에 나오는 여자는요?
그건 좀.
아, 그러면은 봄친다님은 본인이 접근을 안 하신 거예요? 여자보다 게임이 더 좋아서?
그렇다고 봐야죠.
아, 구라 아니죠? <laughs> 아, 근데 이제 이 친구는 믿을 만한 게 뭐냐면은 보통 내 방송 본 남자애들은 다른 역캠 방송도 좀 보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진짜 무관심으로 일관해. 트위치에서 남의 게 안 본대. 그게 말이 되니? 트위치 이쁜 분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봤을 때 약간 이 친구 좀 이성에 대한 그런 열망이 없어.
옆 동네.
아, 옆 동네를 봐? 아, 포장을 해주는데! 다음 18님 몇 살이신가요?
21.
남성, 여성?
여성.
성인 여성 모솔? 이건 귀한데? 자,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이 모솔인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키키키키키키키키읒. 저는 남사친이 많아요.
남사친이 많으면 오히려 연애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남자 모솔이 여자 모솔이 같네?
근데 아무도 안 만나줘요.
진짜 남사친들이 친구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
근데 보통 남사친 중에 여사친한테 마음 푸는 애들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막 얘네도 님이 눈치가 없는 거 아닐까요?
없던데.
썸을 타보신 적은 있죠?
어짱만 당하고 끝났는데.
어장만 당하고 끝났다고요? 그 어장만 당한 게 남사친이었나요 혹시?
아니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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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뭐 이런 경우가 있지 않았나 싶은데, 예를 들어 썸을 타고 있는데 남사친이 너무 많아갖고 스트레스 받는 거야, 남자 입장에서. 그래갖고 잘 안 된 경우가 있지 않나 싶어서 물어본 거거든요.
그냥 다들 너무 친근하대요.
소개팅이나 이런 거는 아직 생각이 없으신 거고요?
자만추.
그래, 약간 내가 봤을 때 모솔들 특징이 뭐 있냐면은 그놈의 자만추가 뭐 어디서 만나야 자만추인 거야. 소개팅 싫어, 학교에서 만나는 건 싫어, 번호 따는 건 싫어. 도대체 어떻게 만나야 자연스러운 거니?
그냥 옷깃 스치면 인연.
강남역 가면 인연이 몇 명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이제 연애를 하고 싶다거나 그런 생각은 안 드시나요?
하고 싶어요.
그러면 나는 내 주변 남사친이나 남사친 외 남자들에게 내가 호감이 있던 적이 있다. or 내 주변 남사친 남자들이 나한테 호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눈치는 깠지만 뭐 어느 정도 발전을 못했다. 이런 경우 있나요?
전자 있다.
아, 어떤 남자였나요?
그냥 친하다가 문득
아, 근데 대시를 못한 거예요, 님이?
그냥 너무 오래 만나서.
아, 또 그런 경우 있지. 이게 내가 느끼기에는 남녀 관계에는 그 골든타임이 있는 것 같아. 어느 정도 둘이 설레다가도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간이 있어. 호감이 생겼을 때에서 한 두세 달 지나지? 그러면 그 호감이 그냥 친근함으로 바뀌거든?
키키키키키.
그러면 안 돼. 약간 이제 호감이 생겼을 때 그 두세 달로 쇼부를 봐야 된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때 이분은 너무 친근하고 좀 질질 끄는 스타일이야. 약간 그 서로 호감이 딱 생겼을 때 약간 추진력 있게 밀어붙여갖고 너! 이 씨발 내 남자 해라!
이키키.
약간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너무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제 추론으로는 님 주변 남사친이나 님 주변 사람들 중에 님을 좋아했던 사람이 분명 있을 거예요. 분명 있을 건데 이제 그 사람도 아마 너무 친근해져갖고 그래갖고 이제 마음을 접지 않았나.
키갈이라도 때릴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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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지금 첫 키스도 못 해봤어요?
냉.
어머나! 한번 주변을 잘 둘러보세요. 이게 본인을 어느 정도 마음에 두고 있던 아니면 두고 있는 그런 분이 있을 겁니다. 이 남녀관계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여튼 감사드립니다.